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시원한 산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자, 무당벌레가 아주 이 예쁘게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자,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빗자루와 생활 도구를 만드는 데 사용되어 왔으며 약성이 뛰어나 식물 전체를 약재로 이용하는 사리나무입니다. 성질은 평하며 맛은 달고 독성은 없고요. 사포닌, 캠포롤, 아스코르빈산, 플라보노이드, 각종 비타민, 미네랄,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성분 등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 이 사리나무는 이 우리 몸에 어떤 좋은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 관리에 탁월합니다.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하여 췌장의 기능이 좋아져 이 혈당을 안정시켜 줍니다. 또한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데요. 혈전을 제거하여 피를 맑게 하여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심장이 건강해지고 이 중풍을 예방해 줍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지질 형성을 억제하여 고지혈증, 고혈압 치료에 탁월하고요. 이 탈모 치료에 큰 도움을 줍니다. 빠진 머리의 재생 속도가 빠르며 흰머리를 검게 하여 모발이 건강해집니다. 항산화 효과가 이 강한데요. 온갖 질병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몸속 염증으로 인한 통증을 완화합니다. 면역체계가 강화되어 면역력이 증강되고요. 스트레스를 완화하여 긴장성 두통 치료에 탁월합니다. 심한 기침을 멎게 하고 기관지염, 천식, 폐렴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호흡기 질환을 치료하여 폐가 건강해집니다. 또한 골밀도가 감소되어 뼈가 쉽게 부러지고 골절되는 골다공증을 예방하여 뼈가 튼튼해지고 건강해집니다. 이뇨작용이 강하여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는 이 특효 약초입니다. 수개월, 수년에 걸쳐 신장 기능이 점차적으로 소실되어 되돌릴 수 없는 만성 콩팥병, 만성 신부전증이라 하지요. 이 치료에 큰 도움을 주고요. 만성 그 콩팥병은 암보다 생존율이 낮으며 주로 혈관계 질환 등 수, 다른 수많은 질병들을 몰고 옵니다. 사리나무는 몸속의 독소, 노폐물을 해독하는 작용이 강한데요. 소변으로 이 빨리 배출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특히 요독을 빠르게 배출하여 전신적인 병증의 치료 효과가 뛰어나 이 신장의 기능을 강화합니다. 먹는 방법은 꽃이 피면 말려서 차로 수시로 마시고요. 씨앗은 이 분말이나 환으로 만들어 먹습니다. 어린 잎은 데쳐서 나물로 먹고요. 잎과 이 줄기는 그늘에 말려서 이십 그램을 달아서 먹으면 좋은 이 효과를 봅니다. 사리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